자, 침묵이 흐르던 오늘 별풍선 어, 또 재원약국님께서 다섯 개로 사칠이육 번째 가족이 되주셨고요. 그리고 만체스터 시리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어, 다섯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올킬 기세죠. 흔히 늘 말씀드렸던 거, 진짜 스타는 기세다, 흐름이다.
네. 지금 윤찬희의 기세는 사실 최고조로 올라오고 있다, 올라 있다 이렇게 좀 봐도 될 정도로 경기 내에서의 어떤 플레이라든지 뭐 이 움직임 그리고 판을 짜는 능력, 어, 오늘 진짜 저는 아직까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최고죠, 최고. 예예. 예. 제가 지금까지 종체전에서 봤던 윤찬희 선수 모습 중에 가장 최고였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꺾어낸 상대가 진짜 뭐 정윤종, 예, 김명운, 김정우, 예, 예, 사, 예, 예.
상대가 <laughs> 김명운, 김정우, 변현제. 아, 변현제는 이제 김명운 선수 잡았죠. 예. 어, 테라는 사기님, 어, KCM 종족 최강전 스케줄을 말씀해 주세요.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변함없습니다. 늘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수요 미식회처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맛있는 경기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가는 종족 최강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추천과 즐겨찾기는 많은 힘이 됩니다. 유튜브 KCM TV도 여러분의 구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지금 실피드에서 이제 테란전을 또 자주 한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어, 충분히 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플레이들이 많죠.
예.
어, 실피드가 이제 triple command를 먹으면서 테란이 일 업 치고 나왔을 때, 그러니까 센터를 잡았을 때 어, 멀티를 깨기가 상당히 수월해요.
예. 예.
어, 다 센터를 기점으로 해서 거리 자체가 짧기 때문에 테란이 좀 좋은데, 어, 그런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뭐 초반에 힘을 실는 뭐 로보틱스 계열이라든지 어, 뭐 아니면은 뭐 dark templar 뭐 이런 식의 초반엔 전략을 쓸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 어, 이전에 경기했을 때처럼 정윤종 선수가 했던 것처럼 부유하게 게임을 풀어갈지 어떤 그런 컨셉을 좀 정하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송병구 선수 입장으로서도 뭐 상금 얘기를 뭐 드리자면은 오늘 만약에 토스팀에게 승리를 안겨준다면은 주어진 대가가 크죠.
자, 몰래 pylon이죠.
여기에 pylon.
네, 일단은 이, 근데 지금 윤찬희가 이제 지금 정찰 들어가거든요. 들어갔을 때 두 번, 어, 그 pylon이 없는 걸 보면 알 수는 있어요.
아, 뭔가를 지었구나.
뭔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딘가에 지었구나.
예.
근데 여기서 송병구 선수가 어, 연기를 하면서 뭔가 마치 전지, 예, 거는 것처럼만 하고 안 지을 수도 있고, 예, 뭐 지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송병구 선수 선택이니까요.
음, 뭐 전략을, 어, 예, 그렇죠. 야, 진짜 아빠의 힘이에요.
네.
어, 저 지난번에도 놀랄만한 경기력을 보여줬던 송, 송병구 선수였는데, 자, 일단은 원질럿이 아장아장 걸어 내려가고 있는 가운데 벙커를 건설해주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역시나 또 벙커 더블 시작인 것 같죠. 예. 이러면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뭐 지금 상황에서의 베스트는 지나가는 거. 예.
지나가, 네.
근데 이게 몇 마린이 들어가 있는지 몰라서 어, 자, 지나가죠 역시.
자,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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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예, one marine이라서 이게 one marine이라서 들어갈 만해요.
예.
자, zealot 들어왔고요.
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 질럿입니다.
자, 이러면은 선벌처도 받고.
예. 모든 테크 확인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자, 윤찬희 오늘 컨트롤.
어, 컨.
자, 이 컨트롤.
야, 컨.
어, 어, 좋죠.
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리 갔다리.
네. 자, 이게 토, 토너먼트 컨트롤에 있는 건데 어, 많은 역캠분들도 이거 연습하면은 좋아요.
예.
지금 이게 그만큼 게임을 많이 한 거예요.
아우, 예, 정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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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움이 되겠는데요?
그 윤찬희 선수가.
자, dragoon 입구, 입구 쪽에 와 있고.
예. 마린 두 개로 zealot 한 마리 잡기.
노킬이죠?
네.
야, zealot 체면국이 있는데요? zealot 체면국이에요? vulture 나갔습니다.
자, vulture는 빠져, 예, 일단 vulture는 빠져나가는 게 좋죠. 왜냐면 저렇게 해야 추가적인 dragoon이 바로 합류를 못하고 압박을 못합니다.
예.
예, 그래서 조금 에이치피가 깎이더라도 저 vulture는 바로 출발을 했고요.
예. 엠더블유씨님 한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일단 vulture는 여기까지 와 있고요.
네, 요거는 이제 살아 있어야죠. 그래야만 dragoon의 움직임을 조금이라도 어, 제한시킬 수 있으니까.
예. 자, 넥서스 가져가고 있던 송병구 선수였고, 일단은 command center 가져가고 있는 윤찬희 선수였습니다.
네. 뭐 초반에 zealot의 어떤 농성이 조금은 있었습니다만은 결국은 두 선수 모두 자원을 빠르게 확보하는 선택을 했고요.
예. 그러면서 로보틱스 테크 문산수의 파이프님 한 개 감사합니다.
네.
흐름이네요. 또 고맙습니다, 여러분. 많은 또 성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수가 오백구십삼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많이 힘 좀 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제, 제 구독자래.
자,
예, 추천수가.
네.
그리고 그리고
오, vulture triple인, mine triple인가요? 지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이건 mine triple이 mine triple을 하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야, 오늘 완전히 먹방인데요? 예, 자원 쌓였어요.
자원 모으고 있는 걸 봐서는.
예. 삼백팔십, 사백, command.
네. 자, 갑니다. 마인 트리플.
이야,
야, 빌드 선택도 저는 뭐 나쁘지 않아 보여요.
좋아요.
예.
컨셉이 확실합니다.
네. 송병구 선수가 여기서 일단 뭐 로보틱스는 빠르기 때문에 그래도 빠르게 정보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사실 이게 마인 트리플이라는 거를 알고 플레이한다면 충분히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
중요하죠.
dragoon이랑 observer로 뭐 공략을 한다든지 아니면 빠르게 리버를 띄워서 한 공간을 뚫는다든지.
예,
왜냐면 마인 트리플 자체는 어쨌든 one factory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병력 자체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마인이라는 이 cloaking 기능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그 안 보이는 기능을 이용해서 수비를 하는 거라서 충분히 알기만 하면 대처가 가능한데 아직 모르다, 모르고 있는 거.
예. 예, 지금까지는 염두에 두지 못할 것 같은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트리플 그리고 two fac. 이게 시간이 지나서 트리플이 돌아가는 상태에서 발견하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이미 자원적인 효율을 다 발휘하고 수비가 되는 순간부터는 테란이 어쩔 지금 테란이 토스보다 멀티가 빠르잖아요.
예.
그럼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armory를 일찌감치 올려주고 있었던 상황에서 리버 테크 준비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네. 네. 셔옴니거든요. 셔틀 옵저버 이후에 리버. 그렇다면 어, 윤찬희도 일단은 다 생각은 할 겁니다. 다크를 제외하고는. 다크는 어차피 걸어 다크였다면 지금 타이밍 넘어갔, 넘어갔고, 그렇다면 지금은 옵드라 아니면 그 리버인데 지 정면에 있는 vulture가 트리플을 업, 트리플이 없다는 걸 보고 있잖아요.
예.
이렇다면은 수비하기가 좀 생각하기가 쉽죠. 아, 이거는 리버를 일단 먼저 생각하면 되겠다. 예.
뭔가 날아 들어오겠구나.
예, 그 생각을 아마 하기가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미 세 번째 command center에서 자원 채취가 시작됐습니다.
네. 이거는 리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시간을 끌어주든 에스씨브이를 잡아주던 뭔가를 해주지 못하면요, 자원력에서 윤찬희 선수가 훨씬 앞, 앞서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제 자원력에 어, 눌러지는 어, 프로토스 상황이 되거든요.
자, 여기에 마인이 매설돼 있다는 걸 일단 깊숙이 들어가서 세 번째 command를 확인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송병구 선수가 시즈 모드 소리 들립니다. 자, 윤찬희 오늘 판 잘 짰습니다.
자, 자 지금이 중요해요. 저 셔틀 날아가거든요. 자, 이 셔틀 본진 쪽 대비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쪽으로 뭔가 움직여요. 담장 쪽으로.
자, 터렛 일단 둘러 쳐놨습니다.
아,
와, 이러면 좋죠.
윤찬희.
왜냐면 터렛이 지금은 자원 낭비가 아닌 게 테란이 멀티가 하나가 더 빠르잖아요. 자, 이거 내리긴 좀, 어! 어, 이거 잠깐. 네, 내려서 그냥.
오, 예, 체력이 좀 빠졌어요. 사십사까지 에이치피가 떨어진 상황.
자,
안쪽에 터렛 공사 아직 돼 있지 않은 상황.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Scarab!
자, scarab! 아, 이거 한 방도 안 터졌고요.
아, 불발.
자, 송병구 선수가 지금 알았어요. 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여섯 시 쪽도 동시 타격.
일단 셔틀 리버는 터졌죠.
예. 여섯 시에는 배치가 지금 없나요? 어, 그죠, 없죠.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건요. 예, 예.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틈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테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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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얼마나 수비를 깔끔하게 해주는지가 중요한데 일단 여섯 시도 피해를 줍니다.
예. 자, 일단 셔틀 리버는 터졌습니다만 일단은 에스씨브이 좀 솎아주고 있고 아직 command center는 건재한 상황.
네.
탱크가 다리 건너왔습니다.
자,
뒤쪽으로 붙고 있는 모습.
어, 그래도 수비도 좋아요.
예, 그냥 에스씨브이 좀 이른 거?
예, 포지션, 아, 에스씨브이 조금 이런 거는 사실 피해라 볼 수가 없는 게 이미 triple com, 어, command기 때문에 에스씨브이 충원도 빠르고요.
예.
어, 지금 넥서스 타이밍도 다 눈으로 봤고 이러면은 윤찬희가 좋죠.
그렇죠. 아쉬울 게 없죠?
예, 좋죠. 예, 터렛 둘러친 것도 결국은 리버를 써줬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결과가 됐고요.
이야, 오늘 벼르고 나왔어요.
예. 아, 동시 투넥.
아, 그렇다면은 예, 예.
예, 그렇, 예, 이거는 윤찬희, 아, 그 송병구 선수가 확실히 이 관록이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two gate잖아요.
예.
Two gate 사넥 아비터입니다.
감당 안 되죠. 나중에 윤찬희 선수 뭐 내버려두면.
그러니까 투 게, 예, 투 게, two gate에서 아비터도 가면서 사넥까지 가. 그러니까 정말 그냥 타이밍 오지 마라 빌, 빌드예요.
예.
타이밍 오면은 지겠다.
요행을 좀 봐라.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어쩔 수 없, 답이 없어요.
근데 불리한 상황에서 어, 이기려면은 이런 어떤 판단 해야죠.
예, 승부수 한번 띄워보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윤찬희가 만약에 사넥인 걸 보고 혹은 스캔이 지금 달려서 스캔을 찍어봤을 때 게이트가 두 개인 걸 본다? 이러면 그냥 나갑니다.
네.
네, 그냥 출발하죠.
자, 스캔 여기저기 뿌려지는 소리가 나긴 했는데요. 일단 움직이기, 아, 일단 수비 대응이네요.
네.
병력 배치를 일단 수비 대응으로 펼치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터렛 공사까지 해주면서 말이죠.
네. 자, 송병구 선수는 자원적인 면이 부족했던 것과 테크를 다 한 번에 욕심을 내서 만약에 윤찬희가 안 나와준다면 그래도 괜찮아요.
예.
안 나와주고 게이트 늘어나는 시간까지 벌면, 자, 올, 늘어가죠. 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면 송병구 선수도 초반에 불리했던 어떻게 그러니까 어, 테란이 빨리 멀티를 먹었던 것을 따라잡을 수는 있습니다.
아, 이 벌써 공일업이 됐어요. 아까부터 아머리가 일찌감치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자, 자 여기에 엎어진 거 확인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자, 그러면서 넥서스는 일단은 예, 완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결과적으로는 송병구 선수가 판단한 게 좋았어요.
좋았죠. 예.
예. Two gate에서 진짜 과감하게 사넥까지 바로 핀 게 어, 좋은 선택이. 와, 오넥 오넥까지?
야, <laughs> 받고 하나 더.
예, 어차피 어차피 윤찬희 안 나온다라는 생각으로 어, 오넥까지 바로 지을 수도 있어 보이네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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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쨌든 아비터도 빨랐거든요.
예. 예. 네네.
그렇다 보니까 테란이 이백을 채워서 나올 때쯤이면 이 정도 속, 이 정도 속도면 아비터가 세 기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두 기에서 세 기.
예, 예.
그렇다면 충분히 업그레이드 뒤치, 뒤처지는 것을 어, 아비터의 효율로 따라가 어, 싸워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일단 vulture를 돌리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그리고 vulture가 한 부대가 또 아홉 시 앞쪽으로 또 나갑니다.
네, 윤찬희는 오늘 벌처 토스전에서 진짜 잘 썼거든요.
예.
어, 양 오른쪽으로 한번 시선 끌고 왼쪽.
예. 여기 돌려주고 probe 커트 좋아요.
네, probe.
어우, 움직임이 오늘 아주 입체적이에요.
네.
이유 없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다 어, 성과를 거두고 있는 모습이. 그러면서 다시 한번 vulture 센터 지역 쪽으로.
자, 슬슬 마, 어, 이 vulture를 통해서 어, 센터의 이 영역을 좀 넓혀가는 거죠. 마인과 이런 메, 마인 매설과 뭐 이런 걸 통해서 어, 시야 자체를 좀 넓게 나온다면 나중에 탱크가 나오기도 편하고요.
예.
자, 센터에 또 vulture.
센터 또 vulture.
네.
자, 이제 집중력 싸움이에요.
자, 이것도 어, 이거는 좀 오바이긴 한데, 예, 이건 예, 그렇죠.
예.
이건 좀 무리였죠.
예. 요번 vulture는 재미를 못 봤습니다.
네.
그리고 열한 시 쪽에 있던 vulture는 걷어냈습니다. 열한 시 반 지역 쪽.
네.
그리고 아비터.
그렇죠. 네, 벌써 나왔죠, 아비터.
예. 앞서서 정윤종 선수는 아비터가 너무 좀 쉽게 잡혀서 경기가 좀 그르쳐졌는데
그렇죠. 네.
이번 송병구 선수의 아비터는 어떤지 보도록 하죠.
네. 지금 여섯 시 왼쪽은 터렛인가요?
예.
어, 터렛, 터렛까지 공사하면서 어, 양쪽에 이제 수비를 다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어, 윤찬희 또 네, 추가 사, 사, 사 command, 그리고 어, 저 사 command는 삼 가스이기도 하거든요.
추가 command. 예, 예. 예.
예, 자원적인 면 절대 안 지켜. 그러니까 윤찬희는 일단 확실한 컨셉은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먹는 거에 대해서는 지, 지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먹는 건 무조건 너보다 많이 먹겠다.
게임이 아니어도.
게임을 지더라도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서 어, 계속 뭔가 상대가 나보다 넥서스가 하나 더 많든 hatchery가 더 하나 더 많으면 command를 일단 짓고 봅니다.
예. <laughs> 예.
예.
인구수 백칠십구 대 백오십구, 이십가량 앞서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 mana가 백삼십칠이 차 있는, 백삼십팔이 차 있는 아비터가 움직입니다.
네.
그쪽 방향으로 일단 터렛 공사가 되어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송병구 선수가 어, 이백에 가까운 병력이 차다 보니까 한번, 그리고 아비터의 mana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가는 거죠.
예, 한번 진입 시도. 예, 일단은 zealot들 사이사이 파고들면서 탱크 사이사이로 파고들는 zealot.
자, 리버까지.
아비터 뒤쪽 리버까지 중간에 scarab.
와, vulture. 어, 리버가 좀 vulture를 잘 잡긴 하거든요.
예, 딴 데도 신경 좀 썼던 것 같습니다.
어, 자, 어, 근데 어, 이, 이저
아비터 stasis field.
자, 이렇게 소모전만 하고 빠지는 게 좀 좋아 보이거든요.
공이방 이렇게 됐는데요?
네. 네, 업그레이드는 애초에 빨리 눌렀기 때문에 지금 예, 이 업 될 타이밍이긴 했는데 굳이 아비터를 잡히면서까지 안쪽까지 들어갈 필요는 좀 없지 않았나 싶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인구수는 백사십일 대 백삼십오.
송병구 선수가. 예. 사실 지금 얼린 거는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저거는 이제 풀어지고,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멀티를 먹고 있는데 굳이 그냥 탱크만 어느 정도 줄이고 빼는 게 더 좋았어 보이긴 하는데, 네.
예. 네네. 예, 예. 자, 일단은 멀티가 추가로 내려앉는 건 저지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어. 네, 그래도 어, 자, 이것도 빠져나와야죠.
그리고 두 시 쪽에도 뭐 똑같네요. 아, 저기 마인인가요? 예, 예, 예.
빠져나와야죠.
아, vulture였네요.
와!
오!
오, 마인 대박 난 것 같은데요.
저거 이 두 시 잠깐 신경 쓰느라 마인 역대박 났습니다.
예. 자, 이러면서 일곱 시, 그러니까 사가스, 아, 그 네 번째 command 자체를 늦췄다면 모를까.
마인 대박.
결, 예, 결국은 지금 늦춘 게 아니죠.
안착했어요.
이 라인도 안 깨졌고요.
그리고 마인이 이거 뭐 리콜 원천 봉쇄인데요?
예, 아 물론 그래도 송병구 선수도 어, 다섯 개의 지금 자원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백을 채우는데 현재 상황에서 문제는 없어요.
예예예. 예, 예.
소모전을 하고 어, 추가적으로 지금 templar까지 눈에 보였던 것처럼 예, 테크적인 부분도 부족한 건 없는데 어, 굳이 병력을 들이박아서 어, 완전 손해를 볼 필요는 없는 거죠.
잘 먹어요. 예. 예. 자, 셔틀과 함께 움직이는 아비터, 이거 리콜입니까?
자, 어, 자 리콜인 것 같죠? 리콜인 것 같죠?
근데 마인밭이 마인 밭인데 리콜!
자, 리콜이!
더 깊숙이 리콜 마인!
와, 어, 자, 어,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터진 거라고 봐도 되는 게 가죠.
오, 많이 안 터졌어요. 예. 예.
왜냐면 저 정도 잡히면요 나오는 병력으로 막으면 돼요.
예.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잘 됐기 때문에 dragoon이 별로 없어서 vulture, 예, vulture로 막으면 되고, 문제는 뭐냐, 아비터의 mana를 썼고 센터에 병력이 없기 때문에 센터가 지금 뺏깁니다.
요건 정리가 되고 요건 정리가 되고 그렇죠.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전에 맵 설명해드렸다시피 센터를 테란이 잡으면요 멀티 지역을 공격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 이엠피까지 맞았어요.
와, 이엠피까지!
오늘 윤찬희 선수 완벽합니다.
야, 이거는 윤찬희 기회 왔죠? 지금 뭔가 송병구 선수가 아비터 mana가 있는 게 하나 더 있나요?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없으면은 센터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이 친구는 구십구.
아, 이것도 구십구 아직, 예, 시간 더 필요하고요.
그러면 차례차례 멀티가 날아갈 수 있죠.
네.
어? 백?
자, 아니 굳이 그 변수를 안 만드는 거죠. 빼는 게 아니라 상대 병력의 스캔을 해보고 움직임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 백. 예, 예, 예.
왜냐면 어, 아비터도 지금 이엠피를 맞췄겠다. 많아봐야 지금 한 기인데 지금 내가 업그레이드도 앞서니까 싸우면 이겨. 이 마인드로 지금 따라가는 거죠, 병력을.
자, 전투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질럿들이 파고드는 가운데
네. 자, 병력, 어, 스톰이 변수인데, 스톰이 변수인데, 아, 이것도, 어, 그래도 송병구.
스톰이 얼마만큼 탱크를,
네.
자, 백사십육까지 떨어져 있는 송병구 선수의 병력들
네. 윤찬희 선수가 자원적인 피해를 보는 게 없죠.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센터에 있는, 어, 다섯 시 센터에 있는 멀티까지 하나 더 command를 지어주면서 센터를 뺏었습니다.
예.
이제는 송병구 선수가 많이 답답해요. 왜냐면 싸울 수 있는 high templar, arbiter, mana도 다 썼겠다, 소모도 했겠다, 자원적으로 뭐 양방 게이트가 있어서 여덟 시 쪽에서 병력이 나오는 것도 아니라서 이 정면에 오는 것은 어쨌든 상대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자, 스톰으로 좀 늦춰보고 있습니다만은 병력이 소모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와, 윤찬희 자리 잘 잡았어요.
윤찬희
더 견고해지기 전에 뚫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송병구 입장에서는.
답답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탱크 네 마리인데 밑에 올라오는 병력이 이제 많을 거예요. 그렇다면 더 단단해지기 전에 뚫어야 돼.
아, 올라와요.
뭐, 자, 업그레이드 테란 이, 이업.
삼, 이업, 삼업 바로 됐어요.
이제 삼업 된다는 소리예요. 삼업 됐죠?
바로 됐어요.
네, 삼이업 됐고요. 프로토스 이업입니다. 업그레이드도 테란이 계속 앞서가요.
그러니까 지금 송병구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게 현재 인구수 말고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싸움이라도 진짜 대박으로 이겨야 되거든요. 밀어내야 돼. 어떻게든 밀어내야 돼요, 송병구 선수는.
자, Dark Templar까지 중간에 섞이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진짜 까다롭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와, 근데 지금 자리도 자리도 예. 자, 그래도 vulture 없을 때. 자, vulture 없을 때.
defensive까지 와요.
와, vulture, vulture.
벌써 올라옵니다.
자, 탱크가 아, siege mode 보는 센스. 와, 센스 정말 좋죠. 지금은 vulture, 아, 그 zealot이 붙어 있으니까 탱크가 그냥 siege를 풀어버렸고요.
아, 윤찬희 quadra kill까지 눈앞에 뭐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오늘은 윤찬희. 야, 이걸 자, 여기 뭐 이런 견제 좋아요.
이거는 이게 이게 궁극적으로 아니 궁극적인 게 아니죠.
견제. 근데 여기는 견제인데 어쨌든 예.
저기는 뼈가 부러지고 있는 건데요.
송병구 선수 멀티가 지금 두 개가 동시에 깨지잖아요. 그리고 미네랄 멀티는 어, 빠르게 캤던 자원이라서 또 금방 마릅니다.
아, up 차이 나죠. 멀티 차이 나죠. 저 storm 좀 맞은 것 정도는 그냥 따끔?
예, 지금 어, 추가적인 멀티가 또 센터에 돌아가고 있겠. 자, 그래도 송병구 선수는 어찌됐든 지금 해야 될 숙제는 센터 병력을 걷어내는 거예요.
예.
걷어내서 다시 재건을 할 수 있는 상황이 필요하고요. 인구수 그 에스씨비가 어쨌든 잡혔기 때문에 테란도 급격하게 인구수가 좀 떨어지긴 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을 좀 이용해서 이 병력을 빨리 걷어내야죠.
걷어내야 된다는, 중요한 건 걷어내지 않고 저 병력 탱크가 남는다면은
자, 탱크 탱크. 와, nexus 깼어요. 그 와중에 일 점 사에서 nexus 깼습니다.
어, probe 그 밑으로.
네.
예.
아, 그래도 송병구 선수도 빠르게 어, 어떻게 보면 예, 수습을 하고는 있네요.
수습을.
네.
nexus가 깨진 게 좀 슬픈 소식이긴 합니다만.
그렇죠. 예, 일꾼이야. 지금 본진과 앞마당에서 이제 자원 채던, 채, 어, 채취했던 거를 어, 다시 보내면 되는 상황이고, 프로토스는 자원 두 개가 동시에 깨졌기 때문에 뭔가 상대에게 자원적인 피해를 주면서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재건도 들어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
네.
병력을 일단 세 시 앞쪽으로 보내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네. 와, 예.
인구수는 백삼십팔 대 백십칠.
그래도 아까 이 셔틀이 했던 활약이 좀 많은 걸 좀 이뤄냈네요.
한 번 더. Storm.
예. 어, 이게 맞고 나서 보니까 그나마 저 에스씨비라도 잡아놓으니까 할만해진, 예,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자, 토스의 대장 카드 송병구 선수. 일단은 Dark Templar는 여덟 시 쪽에 가 있는 상황.
네.
업그레이드 삼 이업.
네.
다시 한번 storm 노리나요? 셔틀이 날아갑니다. 체력 많이 빠져있는 셔틀. Storm 가능.
자,
Psionic Storm!
자, 좋아요. 오, 칠 킬. 자, 좋습니다. 이거 송병구 선수가 지금 그래도 계속해서 자원적인 어, 부분을 건드려주는 건 좋은데 센터에 있는 멀티는 모르는 것 같거든요, 송병구 선수가.
요거요.
예, 아무것도 건들 아니면 아는데 이제 못 건드린다고 생각을 한 걸 수도 있긴 한데.
자, 공삼 방위업 업그레이드 쫓아왔습니다.
예. 자, 지금 인구수 많을 때 이때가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송병구 선수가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약간 테란은 소강 상태죠.
네.
자, 미네랄 육백 대 기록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윤찬희는 지금은 일단 버텨야 되는 단계.
예.
자신이 추가적인 멀티를 두 개를 동시에 했기 때문에 버텨만 낸다면 본인이 좋아지는 상황이거든요. 와, 근데 mine. 자, mine.
위쪽에 위쪽에 stasis field 쓰면서 올라옵니다.
와, 그리고 언덕.
올라옵니다.
자, 오른쪽에서 병력 오지 않나요, 윤찬희?
오, 오고 있어요.
자, 여기 들어가는 거는 글쎄요. 지금 업그레이드 잘 돼 있는 테란 병력이라서 버티고 오히려 자, High Templar가 변수.
뒤쪽에 storm을 쓸 수, 뒤, 뒤쪽에 storm을 쓸 수는 있어요. 자, 위로 입성합니까? Storm!
자,
Storm 한 방! Storm 두 방!
자 오히려 갇히는 그림이 좀 나. 어, 그래 빼네요. 예.
빠져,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요.
송병구도 빼 빼는 게 지금은 예, 나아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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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가, 예.
일부 병력은 위로 올라가서 예, 예, 예.
시간 끌어주고. 예.
농성하고, 농성하고.
어, 그래도
Storm! 오, 송병구 좀 힘쓰는데요?
어?
힘 좀 씁니다.
자, 그래도 전투 구도로 뭔가 득을 좀 봅니다, 송병구 선수도.
예, 예, 예. 그렇죠.
일곱 시도 어쨌든 지금 좀 자원, 예. 어, 어, 예.
아!
자,
이도 왜냐면 이게 열 시가 그 사이에 예.
그렇죠. 멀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와, 진짜 치열해요. 아직 이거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그래도 테란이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좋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근데 어 삐끗하는 순간에 또 역전이 나올 수도 있는 어, 상황이라고 봅니다.
감당이 안 되죠.
송, 예.
자,
송병구 선수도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열 시를 다시 확보를 했기 때문에 네.
삼 이업 송병구 선수도
네.
자, 이거 모르게 됐는데요. 그리고 이제 patrol하고 있는 dark가 여덟 시에 배치돼 있고 열 시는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네.
자, 올라옵니다.
네. 아, 나가죠.
올라오는 시도.
예. 여태껏 좀 참은 거예요.
예.
예. 나가고 High Templar mana랑 지금 Arbiter 자체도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 어,
High Templar가 있어요. High Templar가 있어요. 예. Storm!
자, Storm. 와, 방금 일 점 사 High Templar 잡혔고요.
예. 다시 storm?
자, 어 이거 병력 송병구 선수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따로따로 잡히면
왜 적죠?
아, 방금 여섯 시 쪽에 교전을 한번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게 송병구 선수인데 어 이거 전투를 너무 좀 급하게 하지 않았나.
시간 안 주겠다? 자, 여기에 엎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라인이 완전히 뺏겼죠.
네. 무너지죠? 라인 무너지죠?
예, Arbiter도 없어 보이고 위에 있나요, Arbiter?
스캔 뿌려봅니다. 아니요, 있었으면은 있었으면 모습을 어, 없네요.
오른, 오른쪽에? 어, 없네요. 예, Arbiter도 없고
아, 그래서 내려가요. 송병구 선수의 선택은 내려가는 선택을 합니다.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유일하게 지금 변수를 둬야 되는 게 병력을 돌리는 거.
예.
아, 윤찬희 이러면은 주병력은 뭐 따라와도 되고요.
아!
열 시는 탱크 한 두세 개만 놓고 와도 되고요. 역시나 예.
자, 윤찬희 선수의 선택과 송병구 선수의 선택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야, 윤찬희가 이거 송병구 선수가 송병구 선수까지 잡을 것 같, 거의 다 왔습니다.
잡는 분위기 같아 보이는데요.
지금 자원이 이제 마르죠, 송병구 선수.
지지!
지에이지.
윤찬희 quadra kill!